당신이라면 날 믿어줄 거라 생각했어요.
미안해. 이번 행결 너 대신 나를 지켜야 했어.
그 말 진심이에요?
모든 게 끝났어. 너도 우리도.
모든 건 그날 밤부터였어요. 사람들은 말하죠. 배신은 갑자기 온다고. 아니에요. 배신은 천천히 왔어요. 아주 조용하게, 눈치채지 못할 만큼 느리게. 믿음이 얼마나 쉽게 무너지는지 그날 밤 처음 알았죠. 서울 도심 한가운데 우리 회사 23층 회계팀 사무실. 밤 10시가 넘은 시간이었어요. 모두 퇴근하고 형광등 하나만 깜빡이던 그곳에서 저는 알았어요. 오늘 밤이 끝이라는 걸. 3년 전 봄이었어요. 제가 이 팀에 처음 발령받던 날, 민수 팀장은 제 책상 앞에 서서 말했죠. 지훈 대리, 환영합니다. 우리 팀은 가족 같은 분위기니까 편하게 지내요. 가족. 그 단어가 참 좋았어요. 저는 그때 알았어야 했나 봐요. 가족이라는 말이 때론 가장 위험한 무기가 된다는 걸. 일은 빡셌어요. 회계 결산, 세무조정, 감사 대응. 밤 11시까지 일하는 날이 태반이었죠. 하지만 그분은 달랐어요. 민수 팀장은 늘 마지막까지 남아 있었어요. 혼자 야근하지 마. 내가 있을게. 그렇게 말하며 커피를 내려주고 제 일이 막힐 때면 옆에 앉아 함께 풀어주었죠. 그때는 몰랐어요. 신뢰가 얼마나 무서운 건지. 작년 여름쯤이었나요? 회사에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요. 회계팀에서 돈이 새고 있대. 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어요. 우리 팀이 그럴 리 없다고 다들 믿었으니까. 하지만 감사팀이 들어왔어요. 금고 입출금 내역을 전부 뒤지기 시작했죠. 그리고 그날 제 책상에 노란 봉투가 놓였어요. 지훈 대리, 감사실로 와주세요. 심장이 얼어붙었어요. 왜 저를 부르는 거죠? 저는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감사실은 차가웠어요. 형광등이 너무 밝아서 숨을 곳이 없었죠. 감사관이 말했어요. 지훈 대리님, 지난 6개월간 금고에서 총 3천만 원이 빠져나갔습니다. 접근 권한이 있는 사람은 3명.
팀장님, 과장님, 그리고 당신. 손이 떨렸어요. 아니, 온몸이 떨렸죠. 저는 안 했어요. 저 아니에요. 그렇게 말했지만 감사관의 목소리는 차가웠어요.
로그 기록상 당신 계정으로 세 번의 인출이 있었습니다.
세상이 무너지는 소리를 들었어요. 그 순간 감사가 끝나고 저는 민수 팀장을 찾아갔어요. 그분이라면 알 거예요. 제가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걸. 3년 동안 함께 일했으니까. 팀장실 문 앞에서 저는 멈췄어요. 문 안쪽에서 목소리가 들렸거든요. 민수 팀장이 말하고 있었어요. 아니, 저도 믿기 힘들어요. 지훈 대리가 그럴 사람은 아닌데. 그리고 임원의 목소리가 들렸죠. 팀장, 감정이 아니라 증거로 말하세요. 당신 팀 관리 책임도 있어요. 그때였어요. 제 심장이 멈춘 건 민수 팀장이 대답하지 않았거든요. 침묵. 침묵이요. 그 침묵이 어떤 말보다 무거웠어요. 아니다라고 말해주길 바랐어요. 내가 아는 지훈 대리는 그럴 사람이 아니다. 그 한마디면 됐어요. 하지만 그 침묵이 모든 걸 말해주었죠. 그는 저를 지킬 생각이 없구나. 아니, 지킬 수 없구나.
나도 알아. 지윤이가 아니라는 거. 3년 동안 함께 일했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누구보다 잘 알아. 하지만 나도 지켜야 할 게 있어. 내 자리, 내 경력, 내 가족. 비겁하다는 거 알아. 하지만 이 바닥에서 살아남으려면 때론 모른 척 해야 해. 미안해, 지윤아. 정말 미안해. 하지만 나도 어쩔 수 없어.
그날 이후 모든 게 달라졌어요. 사무실에서 사람들이 저를 피했어요. 복도에서 마주치면 고개를 돌렸죠. 어제까지 함께 밥 먹던 사람들이 오늘은 저와 눈도 안 마주쳤어요. 민수 팀장도 마찬가지였어요. 회의 시간에 제 의견을 물어보지 않았고 점심시간엔 다른 팀 사람들과만 나갔죠. 마치 저를 지워가는 것처럼 천천히 조용하게. 그날도 비가 왔어요.
6월의 장마철이었죠. 저는 남았어요. 모두 퇴근한 후에도 제 책상 위엔 인사발령 통지서가 놓여 있었어요. 지방지사로 전보 발령. 사실상 좌천이죠. 아니, 추방. 그때 불이 켜졌어요. 팀장실에서 그가 있었어요. 저는 팀장실 문을 열었어요. 노크도 하지 않고. 민수 팀장은 책상 앞에 서 있었죠. 창밖을 바라보며. 저는 물었어요. 왜 말 안 하셨어요? 침묵이 흘렀어요. 다시 말했죠. 제가 아니라는 거 알고 계셨잖아요. 그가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알아. 그럼 왜요? 왜 말씀 안 하셨어요? 그가 천천히 돌아섰어요. 그의 얼굴을 봤어요. 3년 동안 봐왔던 그 얼굴. 하지만 처음 보는 것 같았어요. 그렇게 낯선 표정. 그가 말했어요. 미안해. 나도 어쩔 수 없었어. 어쩔 수 없다고요? 그게 변명이 되나요? 그가 다시 말했죠. 변명 아니야, 사실이야. 위에서 압박이 들어왔어. 범인을 빨리 잡으라고. 팀장인 나도 의심받고 있었어. 그래서요? 그래서 저를 팔았어요? 그가 말을 이었어요. 팔았다는 표현은 제가 끊었어요. 맞는 표현이에요. 제가 3년 동안 뭐였어요? 팀장님 믿고 같이 일하고 밤새워 일할 때도 불평 안 했어요. 그게 이렇게 버려지려고였어요? 민수. 그 말이 가슴에 꽂혔다. 버렸다고? 나는 그저. 지훈. 그저 뭐요? 살아남으려고요? 팀장님은 살아남으셨네요. 축하해요. 긴 침묵이 흘렀어요. 그가 제 이름을 불렀어요. 지훈아. 저는 말했죠. 그 이름으로 부르지 마세요. 이제 그럴 자격 없어요. 눈물이 나올 것 같았어요. 하지만 참았죠. 울면 지는 것 같았거든요. 저는 물었어요. 정말 나였어요? 침묵이 흘렀어요. 그 한마디면 됐는데. 믿는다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했는데. 그가 고개를 숙이며 말했어요. 미안해. 그 말, 나한테 남은 마지막 칼이에요. 형광등이 완전히 꺼졌어요. 그로부터 일주일 후였어요. 진범이 잡혔죠.
회계팀 박 과장이었어요. 빚에 쪼들리다 손을 댄 거죠. 제 계정을 몰래 써서 흔적을 남겼대요. 사람들이 수군거렸어요. 지훈 대리 억울했겠다. 누명 썼네, 불쌍해. 불쌍해요? 이제 와서요? 민수 팀장이 찾아왔어요. 제 책상 앞에 서서 지훈 대리, 미안해. 무슨 말씀이세요? 내가 잘못했어. 널 믿었어야 했는데. 이제 와서요? 진범 잡히니까 그제서야 미안하다고요? 팀장님이 그때 한마디만 해줬어도 전 이렇게까지 무너지진 않았어요. 이젠 늦었어요. 나는 알았다. 무너진 신뢰는 되돌릴 수 없다는 걸. 아무리 사과해도 그날 밤의 침묵은 지워지지 않는다는 걸. 지훈이의 눈빛이 아직도 선명하다. 당신이라면 나를 지켜줄 거라 생각했어요. 그 말이 매일 밤 들려온다. 저는 결국 사표를 냈어요. 억울함이 풀렸다고 해도 그곳엔 더 이상 있을 수 없었거든요. 3년 동안 썼던 책상을 정리했어요. 커피잔, 메모지, 볼펜. 별것 아닌 것들인데 하나하나가 무겁더라고요. 민수 팀장이 물었어요. 정말 가는 거야? 네. 다시 생각해봐. 이제 오해도 풀렸고. 오해요? 이건 오해가 아니에요, 팀장님. 전 알았어요. 사람은 결국 위기 앞에서 본 모습을 드러낸다는 걸. 팀장님의 본 모습을 봤어요. 그걸로 충분해요. 마지막으로 사무실을 돌아봤어요. 추억이 있는 곳이었는데 이젠 그저 낯선 공간이더라고요. 문 앞에서 멈췄어요. 민수 팀장이 뒤에서 말했죠. 연락할게. 저는 돌아보지 않고 말했어요. 아니요. 연락하지 마세요. 문이 닫혔어요. 그날 이후 많은 것이 달라졌어요. 새로운 곳에서 일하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또다시 관계를 쌓아가고 있죠. 하지만 여전히 비가 오는 날이면 그날 밤이 떠올라요. 형광등 하나 깜빡이던 사무실, 말없이 서 있던 민수 팀장, 그리고 저의 무너진 신뢰. 사람들은 물어요. 이젠 괜찮아? 괜찮다고 답해요. 실제로 괜찮기도 하고요. 하지만 알아요. 어떤 상처는 아물지 않는다는 걸. 피가 나지 않아서 더 깊이 남는다는 걸.
배신이요? 배신은 칼이 아니에요. 침묵으로 와요. 가장 가까운 사람의 가장 조용한 침묵으로. 그리고 그 침묵이 가장 오래 남아요. 그날 나는 알았어요. 가장 믿었던 사람이 제일 먼저 나를 팔았다는 걸.